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 부정적분. 아, 부정적분 저놈을 구하시오 라고 그냥 나와 있죠? 그럼 뭐 뒤에 적분 상수는 붙어 있을 것이고, 저놈을 지금 내가 적분을 하고 싶은데 일단은 내가 물론 이 문제가 치환적분이라는 걸 아니까 당연히 치환을 뭘로 할까 이런 고민이 들지만 그냥 띡 이렇게 나오잖아? 막막해집니다. 사실은 얘들아, 삼각함수를 적분하시오라는 문제가 나오면 대부분 치환적분이에요. 대부분. 그냥 사인을 적분하시오 이런 건 굳이 치환이 필요 없지만 이런 식으로 삼각함수가 다항식이나 분수식 형태로 이렇게 돼 있으면 대부분은 치환적분을 우리가 쓰게 되는데, 일단 난 이런 걸 찾아봤어요. 만약에 얘를 미분한 게 분자에 그대로 있었다면 난 로그를 통해서 적분했을 겁니다. 그렇죠? 얘를 미분한, 코사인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사인이죠. 얘가 마이너스 사인 이렇게 생겼잖아? 나 얘 로그의 미분으로 했을 거라고. 어떻게? 식을 어떻게 적으면 돼요, 그러면? 얘를 적분하면 ln의 절대값 1 플러스 코사인 x 이렇게 적어버리면 된다고. 그럼 얘를 다시 미분해봐. 얘가 나오잖아. 느껴지죠? 얘를 미분해봐. 얘가 나오지. 됩니까? 하지만 지금은 그런 문제는 아닙니다. 자, 그래서 요 놈을 적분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트릭을 쓸 거냐면 1 플러스 코사인 x를 여기다 딱 걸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그렇게 안 어렵구나. 야, 사인 3승이면 사인 x를 한 놈 걸어놓고 여기 사인 제곱 x 있죠? 얘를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라고 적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러면 약분되는 거 아닙니까? 그쵸? 약분되죠? 약분될 거 일단 약분을 하고 들어갑니다. 약분되면서 여기가 제곱이 싹 사라지죠? 돼요? 이렇게 되면 <clears throat> 이 상태에서는 어떻게 할 건데? 이 상태에서는 또 막히죠? 여기서 적는 게, 여기서 써먹는 게 바로 치환적분이에요. 내가 뭘 치환할 거냐면 요 놈을 치환할 거야. 일단 그냥 따라만 오세요. 얘를 t로 치환을 할게요. 그러면 1- 코사인 x가 t죠. 그럼 얘를 양변을 x에 관해서 미분을 합니다. 미분을 하면 야, 마이너스 코사인, 코사인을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죠. 그럼 얘를 미분하면 얘 사라지고 사인 x가 딱 등장을 하면서 얘가 t를 x에 대해서 미분했습니다. 이렇게 식이 적힙니다. 되죠? 그럼 요 놈이 dx를 양변에 곱하면 dx sin x가 dt와 같다라는 식이 만들어져요. 여기가 핵심이에요. 요 놈이 dt와 같다. 난 dt를 만들어야 되죠. 그렇죠? 그럼 내가 이 식을 적을 때 내가 얘를 t로 잡았으면 요 sin x와 dx를 합쳐서 dt로 바라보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럼 이 식이 어떻게 바뀝니까? integral에 t만 덜렁 적으면 돼요. 나머지 선생님 얘랑 얘는요? 얘랑 얘는 dt라고 그냥.
이게 끝이에요. 됩니까? 되죠? 그럼 얘는 적분하는 게 쉽죠? 얘는 2분의 1에 2분의 1에 t 제곱 이렇게 적분이 되죠? 그럼 우리 애초에 t가 뭐였는데요? T가 제였잖아. 그럼 다시 치환된 걸 다시 풀어요. 1 플러스, 아니 마이너스죠? 1 아니지. 처음에 우리가 뭐 치환했지? 아, 제 맞지? 1 마이너스 코사인 x 요놈의 제곱에 플러스 적분상수 c 이렇게 걸어주면 된다는 거예요. 이거 됩니까? 내가 방금 치환 적분을 한 번을 보여줬는데 그럼 몇 번이야? 그럼 4번이에요? 이렇게 한 번을 보여줬는데 자, 잘 봐. 지금 내가 여기서 요 장면에만 좀 집중을 하라고 아까 얘기를 했었죠. 왜 집중하라고 얘기를 했었냐 하면 봐봐. 내가 지금 얘를 t로 치환하는 순간 dt를 dx로 바꾸는 순간에 지금 sin x가 필요했던 거 보입니까? 얘가 필요하죠. 맞아요? 만약 여기 sin x가 없었다면 적분을 못했겠죠. 왜? 갈아치울 수가 없잖아. 지금 얘가 예쁘게 들어있었기에 망정이지. 이게 지금 우연이에요? 우연이 아니에요. 의도된 거라고. 맞아? 자, 결론은 뭐냐면 내가 뭔가를 치환할 때는, 치환적분을 치환할 때는 걔를 미분한 꼴이 밖에 있어야 돼요. 반드시. 알겠습니까? 내가 얘로 t를 치환할 거지. 얘를. 그쵸? 그럼 걔를 미분한 꼴이 밖에 있어야 이렇게 예쁘게 dt가 처리가 됩니다. 알겠어요? 이게 없으면 처리가 안 돼서 막혀버려요. 알겠습니까? 치환적분의 핵심은 딱 요 지점에만 있어요. 알겠어요? 요거 연습을 통해서 문제를 풀면서 우리가 손에 익힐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여기까지 합시다.